네, 1302호 에, 3번창 3번창입니다 아 어제 AS본 집은 물이 없으니까 제가 코킹 뒤에 가서 하니까 근데 지금 오늘 세대는 이제 에, 터져 있는 상황에서 비온 이틀 뒤에 오니까 물이 꽉차 가지고요 아 너무 안일하게 생각했어요 어제 이제 제가 AS본 집에 물이 없으니까 잠시 착각을 한 거죠 아 이게 어쨌든 제대로 하려면 부분 제거도 에, 안 되는 거만처럼왜그냐면이 하부에 물이 나와 버리니까 다물 새는 집들이니까 비 오고 한 며칠 동안은 계속 물이 있단 말이죠 거기 며칠 지나도 뜯었을 때 거의 막 금방 이렇게 말르는 경우는 거의 없어요 거의 드물어요 아 그러니까 이게 제거를 해서는 이게 당일 당일치기로 뭔가 이 한다는 게 쉽지 않네 쉽지 않아 아 아무튼 뭐 없는 경우들도 많이 있습니다 있기는 비 오고 한참 지나면 아 근데 지금은 엊그저께 비가 많이 셌기 때문에 다 들어있단 말이죠 물 새는 집들은 그걸 이제 생각을 못 했어요 못해도 한 며칠 지나야 이제 뜯었을 때 금방 팍 말라버리고 이렇게 되는데 아무튼 3번 창또 내려가 볼게요. 여기도 물 들었으면 포기입니다. 포기 이 반대편 할 때도 또 문제예요. 그게 이게 또 와. 아무튼 내려가 볼게요. 3번 창 네, 3번 창이고요. 와씨안 <laughs> 되네. 안 돼. 위에가 젖어있어. 요 위에가 아씨. <laughs> 아 여기 할 때도 여기가 젖어있더라고요. 저거 그래도 아유 괜찮다 하고 했는데. 아 여기는 지금 이 화면에는 안 보일 것 같아요. 보세요. 이거 하고 이거 하고 차이가 좀 느껴지실까요? 네, 이... 아저거실장할 때도 조금 자존감이 있었거든요 그래도 괜찮다 하고 했는데 와 여기까지는 딱 괜찮아 솔직히 할수 있어요 여기는 확 젖어있네 아하 <laughs> 아 우찌 <우치> 바닥이네 <laughs> 아무튼 에, 아 골치 아프 이거 아 이거 뭐 부분 재고도 하루에 못하면 어떻게 하자는 거야 이거 와 골치 아다 진짜 못 해먹겠네 아 이거 진짜 제대로 하려면 내가 가만 보니까 이막훌치기 말고 막덕방 말고는 할 수가 없는 거냐 하루에 한지 아, 아하, 아니, 칼로 대충 좀, 예, 가 그, 대림쌍용에서 칼로 대충 끓고 했잖아요, 왜. 야, 이거, 야, 이, 이거... 와, 이, 이거... 하 <laughs> 무대, 무대. 저는 여기 큰 평수라 이틀에 한집 보고 왔는데, 예, 이쪽 하루, 저쪽 하루. 와, 이틀도 안 되겠다, 이거. 이 편수 막 젖어있고 이랬보니까 우태 빨리 해야 되겠네요. 요 라인에 내려오다 보니까 제가 시공한 집이 엄청 많아요. 아, 이거 젖어있으면 어쩌다는 거야, 이거. 비가 엊그저께 왔으니까요. 그것도 큰 비가 왔으니까. 아 머리 아프네 진짜 아, 돈 없어서 죽겠는데 어떻게든 하고 돈 받아야 되는데 아씨 밀어붙여 아 머리 아프네 진짜 아, 일단은 저 1번 2번 다 하부 못했어요 아이도다 젖어 있네 아 머리 아파 진짜 <laughs> 이거는 또 하부도 아니고 위에가 젖어있으면 어떡해 어, 어 머리야 아휴 일단 내일까지 한다고 생각하고 요할수 없잖아요 지금 리스크 를 줄여야 되잖아요 일단 표면적 으로는 우집에 바닥에 물이 있긴 있는데, 에 아, 그냥 해버릴까. 아무튼, 아, 내일까지 하루 더 늘려요. 안 돼, 안 돼. 반대편에 할 때, 반대편도 하루에 해야 되는데, 이틀이 4일 돼버려, 이러면. 이틀 보고 온게 4일 돼버린다니까, 4일. 아, 그럴 것 같으면 그냥 완전 제거 해보지. 근데 저 완전 제거는 빨리 못 해준다. 이래가지고 이제 부분 제거로 온 건데, 와, 안 되네. 그냥 막. 완전적으로 가야 되겠네. 어? 부분 제 거도 지금 이거 이쪽 여쭤 끝내고, 다 반대편 내일 끝내고 딱 해가지고 끝내야 되는데, 와 이거 막 물터져 나와보니까 이거 막... 안 되네, 안 돼. 아, 머리 아프네요. 진짜 와이 지금 머리가 띵해요. 머리가 띵해. 저기서 출발할 때는 와 오늘 끝장내자 하고 막 돈이 없어놓으니까 어떻게 나가자. 이 마음가짐 하나로 했는데 하부 딱 걸린 순간, 에이 그래 다시 오더라도 또 해보자. 옆으로 오면 올수록 와 포기가 됐네. 아, 머리 아프네 진짜로. 아 일단은 아, 이 영상 끄고 백업이라도 바꿀게요. 아, 일단은! 영상을 남겨놔야죠. 우집에서 열로 젖어듬. 이 천장을 한번 확인해 봐야 되겠네요. 나중에. 아 머리 아프네 진짜. 아 <웃음> 웃음밖에 안 나오네. <웃음> 이 죽어라 죽어라 안네 진짜. 아, 안될 때는 안될때더안 돼. 아, 이거. 들었어. 좋겠습니다. 진짜로. 의욕 상실입니다. 의욕 상실. 오늘 내일 해가지고 40평대 부분적으로 끝내려고 했는데. 안되네요 의욕 상실이에요. 아, 저거는 또 위에가 또다 말랐네. 말라기는. 이제. 아. 아무튼 지금 3시 됐고요. 아 이럴 것 같으면 그냥 완전 제거하는 게날 수가 똑같으니까 품질을 확더 올릴 수가 있는데 완전 제거를 하면. 아무튼 부분 제거도 에, 거의 그 완벽하게 해드려요. 네, 문제 없이. 그래도 이제 올 제거하고는 완전 제거하고는 차이는 있어요. 완전 제거는 이제 안을 다 들여다 보는 거고 에, 또 백업제가 들어가니까 아무래도 더 좋죠. 근데 저 우측에 이쪽에 무슨 문제가 있네요. 요거하고 거실 창하고 젖었었어요. 아무튼, 아, 내일 저쪽에 1번 창은 거의 다 말랐네요, 말라기는. 저 쏘고 가까 아, 빨리 가서 쏘고. 어, 그러면은 안전 통로를 내일 안 펴도 되는데. 쏘가, 옮겨서. 어, 여기서 볼 때는 거의 다 말랐습니다, 1번. 어, 의욕을 잃었는데요, 뭐. 가야 되겠네요. 내일 해야 되겠네요, 일단 프라이마는 앉아있는 음. 구간만 발라놨고요. 이 부분 제거라 100% 제거하는 건 아니에요. 남아있죠. 물론 100% 제거해야 되는 부분은 또100% 제거하고요. 이 밑에는 제 의지랑 관계없이 그냥 다 딸려 나왔어요 실리콘 많이 써야 돼이 <laughs> 실리콘만 들게 조금 남겨놓으려 했는데 이 딸려 나오고 이제... 아이 <laughs> 아무튼 이 쉽지 않네요 쉬운 게 없네 쉬운 게아이 부분 으로하고이 쉽게 한번 해보자 이, 이런 마음도 있었는데 쉬운 게 없네요 늘 터져 나올 거라는 거를 예, 또 생각했었어야 되는데 생각을 못한 거죠 이래도 안되고 저래도 안되고 완전 제거만 해, 해야 되겠네 아니면 진짜 덮방 예, 막 덮방 그냥 칼로 대충요 대충, 대충 쑥쑥쑥쑥 하고 덮방 이거밖에 없네 하루 두집은 말도 안 되는 거고요 에휴, 아무튼 가보겠습니다 아, 뭐 안되네안돼 청구하고 아, 집에 갈래요 안 되는데 뭐 이래도 안 되고 저래도 안 되는데 뭐 <laughs> 일단은 요번 주도 뭐 수익 없이 에, 흘러가겠네요 아, 안 되는구만 진짜 아무튼 제거는 해놨어요 네, 완전 100% 제거는 아니에요 자 그러면 백업체 받고 내려가겠습니다 와, 아, 이러면 그냥 처음부터 완전 제거 했었어야 되네요. 저 빨리 하고 나가려고, 예. 어. 하, <laughs> 안 되네.